제가 결론부터 얘기해드리면 아주 편한 max 쿠션의 데일리 러닝화입니다. 아, 신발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할 컨텐츠는 뭘까요? 당연히 러닝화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리뷰할 신발은 아식스에서 출시한 젤 님버스 이십오입니다. 어, 님버스의 스물다섯 번째 모델이에요. 어, 그만큼 아식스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신발은 출시된 지 꽤 됐습니다. 어, 올해 초에 이월 정도에 출시가 되었으니까 출시된 지는 육 개월이 지났거든요. 어, 저도 이 신발이 출시된 건 알고 있었는데 구입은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굉장히 예쁜 바로 이 색상이 출시되었더라고요. 어, 색상이 정말 깔끔하고 예쁘죠. 어, 이게 한정판 색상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아, 그래서 제가 도저히 못 참고 이 하루 정도 고민을 하다가 이 신발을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젤 님버스는 아식스의 엔트리 모델입니다. 어, 누구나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쿠션화 컨셉의 러닝화 모델인데요. 어, 이번에 님버스 이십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어, 기존 버전보다 미드솔 높이를 좀 더 높이면서 max 쿠션의 데일리 러닝화가 되었는데요. 어, 그럼 일단 제가 요 신발의 스펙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면서 계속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피입니다. 갑피는 조금 두꺼운 한 겹의 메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이십니까? 두꺼운 메쉬 소재가 발을 탄탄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착용을 해보면 신축성이 없는 탄탄한 소재이기 때문에 발이 흔들리지 않도록 잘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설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두꺼운 니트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두꺼운 니트 소재가 발등을 부드럽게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끈을 묶으면 전혀 불편함이 없이 발등이 편합니다. 옆쪽은 설포가 양옆을 잡아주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주 탄탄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뒤꿈치를 보시면 패딩이 굉장히 두껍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많이 두꺼워 보이시죠? 뒤꿈치 쪽은 두꺼운 패딩 처리와 함께 단단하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달리기를 하면 뒤꿈치를 잘 잡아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님버스 이십오의 갑피는 두꺼운 메쉬가 발을 탄탄하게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갑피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에도 얘기했다시피 이번 님버스의 갑피는 전체적으로 두껍습니다. 그래서 통기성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최근 들어서 다른 브랜드도 마찬가지로 엔트리 모델 같은 경우에는 모두 갑피를 두껍게 설계하고 있습니다. 아식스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브랜드 역시 엔트리 모델은 갑피를 두껍게 설계하고 있는데요. 이번 젤 님버스 이십오 역시 갑피가 두꺼운 편이기 때문에 통기성이 좋지 않으며 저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를 달릴 경우에 발이 답답하고 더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시청자분들 역시 개인차에 따라서 발이 답답한 느낌이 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midsole입니다. 님버스 이십오의 midsole은 노바블라스트 쓰리 그리고 매직 스피드 쓰리와 같은 블라스트 플러스 midsole이 사용되었습니다. 어떻게 보이십니까? 아식스는 블라스트 플러스 midsole이 어떤 소재로 만들어졌는지 정확히 밝히지 않았습니다만 개인적으로 이브이에이 베이스의 소재가 아닐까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forefoot은 삼십삼 점 오 밀리미터, 힐은 사십일 점 오 밀리미터, 그래서 offset은 팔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신발 무게는 현재 제 신발 이백칠십 사이즈 이백구십팔 그램이 나옵니다. 님버스 이십오의 midsole을 보시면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요. 힐 쪽을 보시면 말랑한 젤이 삽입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크게 의미가 없어 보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조그마한 젤이 힐 쪽에 삽입되어 있습니다. 블라스트 플러스 midsole은 굉장히 말랑하면서 쫀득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푹푹 가라앉는 느낌의 midsole이 아니라 말랑하면서 쫀쫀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인솔을 잠깐 보여드리면 인솔이 정말 두껍고 푹신합니다. 인솔 자체가 두껍고 푹신하게 나왔기 때문에 착화감이 더욱 부드럽고 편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님버스 이십오는 인솔에서 푹신함을 느낄 수 있는 신발이며 midsole에서 말랑말랑 쫀득쫀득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착지를 할 땐 푹신하고 지면을 치고 나갈 땐 쫀쫀함을 느낄 수 있는 신발입니다. 다음 outsole입니다. 앞쪽과 뒤쪽에만 고무가 붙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이십니까? 지면을 치고 나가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무난한 outsole입니다. 발이 밀리는 느낌도 없었고 내구성도 좋은 전체적으로 무난하고 훌륭한 outsole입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은 있었습니다. 물기가 없는 곳에서는 불편함이 없는 좋은 outsole이었지만 최근에 비가 많이 왔었죠. 바닥에 물기가 있으면 조금 미끄러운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닥이 젖어 있는 곳에서는 조금 조심해서 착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말 부드럽고 편한 신발입니다. 어, 신발 자체가 정말 편하기 때문에 러닝용으로도 좋지만 어, 저는 워킹용으로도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님버스를 워킹용으로도 많이 착용을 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다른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굉장히 부드럽고 편한 쿠션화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러닝화는 실제로 착용 후에 달려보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무게보다 가볍게 느껴지는 신발이 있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무게보다 더 무겁게 느껴지는 신발이 있습니다. 이 님버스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실제 무게보다는 좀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조금 무게가 가벼운 신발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신발이 조금 둔하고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단점은 이 신발의 갑피는 두꺼운 메쉬 소재로 되어 있다 보니까 통기성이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하면 발이 더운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어, 편한 러닝용으로 사용한다든지 워킹용으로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달리고 왔는데 어떻게 보이십니까? 어, 이번 젤 님버스 이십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한 러닝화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님버스는 노바블라스트와 같은 블라스트 플러스 midsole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쫀쫀한 느낌, 그 쫀득쫀득한 느낌의 midsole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솔 자체가 굉장히 두껍고 푹신하기 때문에 달리기를 하면 인솔의 푹신함과 midsole의 쫀쫀한 느낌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신발입니다. 이 신발은 엄밀히 얘기를 하면 푹신푹신한 느낌보다는 쫀쫀하고 쫀득쫀득한 느낌에 좀 더 가깝습니다. 어, 블라스트 플러스 미드솔 자체가 어, 쫀쫀하게 발을 서포트 해주기 때문에 달리기를 하면 찹쌀떡 같은 그 쫀득쫀득함을 느낄 수 있는 신발입니다. 그리고 외번되거나 내번되는 느낌 없이 발을 안정적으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어, 발 편한 쿠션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약간의 단점도 느낄 수 있는 신발이었습니다. 일단 무게 자체가 무거운 편이기 때문에 어, 개인차에 따라서는 둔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무게감이 좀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장거리 달리기에는 살짝 아쉬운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갑피 자체가 살짝 두꺼운 편입니다. 그래서 발이 더운 느낌이 분명히 있는데요. 어, 그래서 통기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신중히 구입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제 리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